깜짝아. 아, 왜 이러세요? 제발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몇 일 만에 보는 거죠, 한재원 씨? 이 채널의 주인공. 저 군대 몇일 차죠, 공무일? 예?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이, 말로. 너 좀 깎여야겠다, 너.
아이씨.
뭐라는 거야. 어이, 뭐야. 재원이가 계속 옆에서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진짜 안 돼.
뭐가 안 돼?
소리가 안 나잖아.
뭐가?
<laughs> 소리가 소리 이딴 게 상업이야 지금?
아우! 아, 재원이 때문에 일시정지했어. 아, 재원이 감 다 죽었네. 이 상업용이에요, 상업용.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진짜.
그 해- 스피커로 되는 걸 누르세요.
아니 눌렀지. 내가 바보야?
줘봐, 줘봐. 내가 고쳐줄게. 대신 여기 토크하고 있어.
조금 줘봐, 내가 지금.
아, 그래. 대신 너 얼굴이 나와야 돼.
아니 네 얼굴 나오게 할 거야.
안 돼.
아니 왜?
이 채널, 어?
잘 되고 있잖아.
어?
안 된다고.
어?
아, 나 이거 안 고치면 안 해.
어? 집 가자. 왜, 아, 야, 왜 소리가 작은데?
저래. 아, 이거 롤 소리가 작아 주시고 그냥 소리가 안 나잖아.
아, 이, 이, 여기서,
음. 아니 여기서
여기서,
뭘까? 뭐, 뭐가 문제일까?
연결 안 돼 있는 거 아니야? 컴퓨터에.
그럼 얘가 전원이 안 켜질걸?
아니, 그니까, 이 단자.
그러니까 그럼 얘가 전원이 안 켜지지 않나?
전기는 들어올 거 아니야.
보통 컴퓨터 전기를 받아서 쓰지 않아? 얘 두 개가 전기가 따로 꽂혀 있나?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너무 안 돼요.
한재원 스피커 대소동.
스피커가 안 돼. 뭐지? 스피커가 안 된다고.
내 걸로 들어.
스피커가 안 되잖아. 스피커 그럼 소리 좀 키워줘봐. 나 하나도 안 들려 여기서. 뭐 좀, 뭐 좀 재생 그 소리가 나올 만한 걸 좀. 어, 어, 너무 너무 큰데? 너무 큰데?
자, 이렇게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큰데? 너무 커요. 너무 커요. 있어야 되지 않나? 돌진기 하나 있어야 되지 않나? 아 진짜? 적당히 해.
무슨, 무슨 돌진기?
돌진기 하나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 할래야?
저희 근데, 예, 근데 저희 피씨방 갔다 뭐 해요?
어?
피씨방 갔다가 뭐 해요?
피씨방 때 뭘 뭐해? 집에 가야지.
예?
아, 뭐, 뭐 하고 싶은데?
아,
뭐 하고 싶은데.
한재원 브이로그 먹방.
아까, 아까 가자니까 순댓국집.
한재원 노래방 브이로그.
아, 노래방은 노래방이야.
한재원 팔각정 드라이브 브이로그.
아, 팔각정 드라이브는 진짜 절대 안 가. 아, 나 내일 아침에 저기 가, 은규 만난다니까.
왜? 누구?
은규.
몇 시에?
아침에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방탈출 예약.
내일 은규랑 영상 찍어와.
아, 무슨 영상을 찍어 와. 그런 거 안 해.
가려. 가려야 끊지. <laughs> 피씨방은 도대체 언제 끝나요?
아니, 네가 오자며요. 네가 오자며.
무슨 소리야.
아니, 네가 오자 그랬잖아. 해피 가져간 사람이 너.
싫어.
네가 오자 그랬잖아.
자는 척 해보시지. 자는 척 해보시지. 자는 척 해보시지. 그럼 머리를 막는 거고 그냥 이렇게 자는 척을 해. 그럼 내가, 내가 영상을 꺼줄게.
싫어.
자는 척 하세요.
저 이러고 자요.
<laughs> 예?
저 이러고 자.
예? 이게 뭐야 이거. 예.
별로 짧지도 않고. 나 너랑 비슷해.
다릅니다. 고생하세요.
뭐래.
자, 저희는 이제 피씨방을 나가고 있고요.
저기 나가시면 나락해도 돼요. 밤이어가지고.
현 시간은
오후 십이 시 사십오 분.
예.
맞나? 지금 몇 시?
예.
몇 시지?
또 재원이가 저희 어디 가요? 이제? 아, 호동. 그것 때문에 안 되겠다.
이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며. 맛있는 거 사준다며. 너가 왜 안 사주는데 왜?
안 사줘. 아, 봉준이 많이 안 사준다고.
아, 뭐라고?
에? 아니. 휴가 나온 몇 번째 휴가죠 지금?
지금이요?
네.
한 네 번?
예, 네 번째요?
네.
벌써 네 번째요?
네.
제가 네 번째인데요?
그러니까 이 개짬찌야.
예?
<laughs> 너 오 개월 나보다 오 개월 늦게 들어갔는데 어떻게 네가 어떻게 네 번째 휴가일 수가 있어.
음, 전 급이 다르니까.
아, 그만 그만해. 밥 먹으러 가게. 밥 먹으러 가서 켜 없을 거면.
기분이 어떠시죠? 휴가 나온?
내일 들어갈 김준영에게 애도.
아이씨.
<laughs> 저희 어디 가요? 그래서 뭐 아무것도 없어.
자, 재원이랑 나왔거든요, 피씨방을. 근데 국밥집도 닫고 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하냐고. 이제 이제 뭐 하냐고.
아, 이거, 이거 공개 금지예요.
이제 뭐 하냐고.
공개 금지.
가자 빨리.
저희 어디 가죠?
한자이완 씨?
갈 데가 없어.
저희 어디 가죠 도대체?
갈 데가 없다고. 갈 데가 <laughs> 없다고.
예?
<laughs> 이렇게 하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빨리 가자.
예?
갈 데가 없다고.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laughs> 아니, 근데 너 죄송한데 너, 너가 나오고 싶은 거야, 안 나오고 싶은 거예요?
저희는요
어디 가냐니까?
어디 가고 싶은데 그걸 말해.
피씨방.
아,
거기 아니 그거 말고 대체, 대체품이 있어? 팔각정 말고. 팔각정 그만 가. 팔각정 중독자야.
북악 스카이웨이 팔각정.
북악 스카이가 뭐야? 아이, 장난치냐?
<laughs>
<laughs>
어? 재밌는 콘텐츠가 생각났어.
뭐 담배 그만 펴 너.
일단 아, 담배 안 펴.
뭐, 뭐.
어, 우리 시청자들은 내가 비흡연자인 줄 안다고 지금.
개소리야. 너만큼 꼴초가 없어. 미안한데.
예? 아, 잠깐 일로 와봐. 주, 주머니에 일단 이것 좀 넣어야 돼.
왜? 뭐, 너.
재밌는 콘텐츠가 생각났어.
아니, 벌레 아니야?
예?
벌레?
뭔 벌레?
벌레 장난감?
예?
그 전기 충격 주는 장난감?
그게 나한테 왜 있어?
완전 신기한 뭐,
아, 의심병 걸렸네, 의심병.
신기한 모먼트. 어디가? 그래서 어디? <laughs> 어디 가냐고. 스레드 치겠습니다. <laughs>
저희는요, 그냥 재원이의 스몰 토크 한번 들어보자.
오케이. 여기까지. 아, 스몰 토크 <laughs> 재미없. 아니, 스몰 토크 뭐 한잔 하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게. <laughs> 장난쳐?
자, 자, 이제 첫 번째 컨텐츠.
아무것도 없잖아. 아, 나 졸려. 나 졸려 발언.
첫 번째.
나 졸려 선언.
이게 딱 가만히 서 있어봐.
나 피곤해. 나 집 갈래 선언.
나처럼 가만히 서 있어봐.
나 집 갈래 선언.
첫 번째 컨텐츠.
저 집 갈래요. 아이씨.
아, 실패. 두 번째 컨텐츠.
<laughs> 이게 뭐야? 왜 왔어?
재원이 모자 가지고 튀기 실패했습니다. 재원이 너무, 너무. 재원아.
아, 뭐 할 게 없잖아.
있잖아.
뭐?
모자 가지고 튀기.
아, 진짜. 그냥 그냥 개떡밥 말하면 돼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끊어, 끊어, 끊어. 재원아, 뭐라고?
모자 코트 줄거리. 다리 아파.
다리가 왜 아프죠?
계속 걸어다녔잖아. 피씨방 가서 앉아있자.
난 너가 걸어다녔는지 몰라. 여기 제네시스 쿠페다. 보이나요? 저기 멀리 제네시스 쿠페?
어디요? 이게, 이게 아닌데 이게 대체 뭐예요, 그래서?
굉장히, 예?
이게 대체 뭐예요?
지금 하는 거?
네. 이게, 이게 대체 무슨 의미를 가진 행동이에요, 대체?
영상 찍으면서 스몰 토크 하기.
스몰 토크 하기가 할 거 없다고 찡찡대기와 앉아있고 싶다고 찡찡대기가 단데요? <laughs> 이 단계 스몰 토크? 이게 맞아?
음.
아니 진짜 롯데리아에 가든가.
일단 이 골목으로 들어가, 아니, 저,
아니 그 골목에 <laughs> 아무것도 없다고.
아니야, 저 앞에 골목에 들어가면 뭐가 있을 수도 있어.
아, 롯데리아 어때? 자, 아니 저 그거 말고 아무것도 없어 롯데리아.
롯데리아? 롯데리아 어딨어? 저기 있다, 저기.
뭐가 드시고 싶으신가요?
아니, 그니까 뭐 롯데리아 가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는데요?
은규한테 전화해봐.
은규 <laughs> 지금 자겠지.
즉석 콘텐츠. 은규한테 전화해서 깨우기.
이 지금 얘 은규 왜 이렇게 은규 내일 아침에 저거 해야 돼.
아, 빨리 빨리 일단 일단 전화해봐. 뭐 해야 되는데?
나랑 만나야 된다고.
일단 전화해봐.
아 싫어.
지금 만나면 되지 그냥.
아니 은규, 야 은규 지금 그거 하고 공부하고 있는데 뭘 지금 만나면 되지? 얘가 노는 줄 알아?
우리도 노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놀잖아.
도보 순찰 중이야, 도보 순찰.
뭐 도보순찰 이게 경찰이냐?
자,
아니 아 여기 거기 가. 이거 꺼봐.
뭐, 뭐, 아니.
무인 동물 양식점.
아주 왜, 아, 근데 영상을 왜 꺼?
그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는데?
분량 뽑아야 된다고.
아 분량을 왜 뽑아? <laughs> 아니 니 뭐 유튜버야?
아니, 분량. 어, 애들이 널 굉장히 좋아한다니까.
음 이거 여기 말고 없어 진짜.
네. 드론샷 해줄게, 드론샷.
아 이거 말고 진짜 아무것도 없어.
여기? 그래서 뭐 할 건데?
구경.
이걸 구경해서 뭐해?
그러니까 지금 우리 왜 여기 왜 있는데? <laughs> 나 지금 여기 왜 있는데?
일단 날 따라와.
피씨방 가서 놀자니까.
너 이거 몰라, 이거?
뭔데 그게?
날 따름. 어?
왜?
방금 손가락 부러졌으니까 바로 그냥 현역 그거 신청해서
나이스. 오케이. 현역 부적합 판결 심사 심사 판결인가?
Yes.
아발.
모자 너무 큰데 나 지금 보니까 모자가 생각보다 많이 크네. 어? 킹짱 오락실?
여기도 인형뽑기잖아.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너 공, 너도 공주님이 생긴다면 이해할 거야. 그 인형을 뽑아주고 싶은 마음.
나 집에 갈래.
아 진짜 구경 한 번만.
집에 가고 싶어.
공주님이 좋아하는 인형이 있는지 확인해야 된다고.
나 그만 돌아다니고 싶어. 혹시 나를 왜 부른 거야?
응?
이런 말 할 거면 혹시 나를 왜 부른 거야?
어이! 칠가이. 음, 음, 공주가 좋아하는 인형이 왜 없지? 없으면 안 되는데. 이러면 바로 패스. 여기는 인형 뽑기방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거야.
에?
바로 이제 그럼 건너편에 있는 인형 뽑기방에 가면 돼.
그 발언 좀 위험한 아,
어? 즉석 콘텐츠. 재원이의 펀치력 측정. 아, 진짜 너, 진짜 너 감 없다. 근데 유튜브 맞아? 구독자 이십 명 유튜버가 <laughs> 맞아?
그게 내 채널이냐?
너 제, 제, 제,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럼 내한테 계정 넘기든가 그럼.
아, 나한테 계정, 아니, 너, 내, 넘기면, 너 계정 그거, 그니까, 의미가 없다니까?
폭발시키지 그냥. 삭제. 그 여행 두 번 남겨줄게 내가.
아, 여행만.
어.
음. 어, 여기 외계인 있네. 외계인 이미 한번 뽑아줬는데. 음.
어, 아이.
딱히, 딱히 좋아할 만한 게 없군요.
그러면 즉석 콘텐츠 한재원.
너무 심심해. 이십사 시 얼큰이 감자탕 집 한다.
어, 감자탕 먹을까 진짜로?
감자탕을 먹는 건 좀 그렇고 니 뼈해장국을 먹든가 말든가 니 알아서 하세요.
예, 진짜 맛있는데.
아니면 유화정?
아이,
아이씨, 나도.
안 돼. 지금 딱 오 분, 오 분 채워, 오 분.
아니 오 분 왜 채우는데 이거 너무 억까 이거 너무 억, 억지 텐션이야 이거.
원래 그게 어?
이게도 열었다. 안 열었네?
이제 학고, 학, 뭐야, 한 시 반, 한 시 반까지 하는데?
이게 안 열었는데 문이 열려.
몇 시야 지금?
한 시 반 넘었어? 안 넘었나? 진짜 모르겠네.
진짜 이걸 먹을까? 감자탕? 감자탕 맛있는데?
지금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안 하는 거 같은데.
이십사 시간 영업인데?
아, 뭐 감자탕이야 일로 와. 지금 딱 한 시 반이야.
아, 술 먹고 가. 술 먹, 술 먹고 못 가.
거기 지금 안 하잖아. 아, 너무 피곤해. 나 집에 보내줘.
여러분, 여러분, 재원이가 피곤하다고 하는데 집에 보내주고 싶다면 싫어요.
<laughs> 나이스.
보내주기 싫다면 구독과 좋아요 라고 말해줘.
나이스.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줘. 아, 한재원 감 다 죽었네.
따봉. 일따봉 드립니다. 일따봉.
아, 근데 좀 카메라로 찍고 싶은데 이 영상 화질 너무 안 좋은데?
사이코패스가 하나 있네. 우리 뭐
뭐야, 스모커가 열었는데?
한 열 개 했겠지. 근데 너 여기서 <laughs> 너 여기서 술 안 마실 거잖아.
밥 먹고 <laughs> 밥 먹고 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전 지금 어디로 가는 걸까요, 저희는?
여기 빨리 오세요.
응?
오세요 빨리.
<clears throat> 어디 가시는데요?
어디 가는지 딱 오다 보면 알아요.
너 집 가냐?
<laughs> 정답. 어떻게 알았지?
아, 한재원 감 다 죽었네.
아니 이거 뭐 하냐고. 여기서 할 게 없잖아. 아니 아니 왜 노, 노래방 하는 데가 없는데.
저기 있어.
어디?
저쪽에 가자, 절로 그럼.
뭔 노래방?
날 따라와.
아, 노래방 말고 딴 데.
아, 막상 가면 잘 부를 거면서. 어, 공주님 꽃이나 사는데?
아 지금 안 열었어요 선생님. Closed라고 돼 있잖아요 지금.
사랑을 위해서라면 훔칠 수도 있어.
그 발언 굉장히 논란이 되겠는데요?
어쩔 건데?
지금 드라이브 하러 날 놔줘.
난 널 잡은 적이 없어. <laughs> 야, 너가 계속 잡고 다녔어, 나를. <laughs> 너가 계속 어깨 너무 하고 다녔다고, 이 사람아.
<laughs> 나 집에 나 집에 보내줘.
어? 지금 너?
너 빨리 집에 가 빨리.
나 원래 어깨 동무도,
나 내일 아침에 나 내일 아침에 가야 돼.
어깨 동무도 안 하는 사람인데,
내일 아침에 은규 만나러 가야 돼. 나 집에 보내줘. 집에 가자 그냥.
응? 나 스킨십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인데 지금, 어, 또, 또, 또 손 올려, 또, 또, 또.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응?
아, 나 집에 가? 나 집에 가?
그건 안 돼.
어?
그건 안 돼.
아니 왜? 아니 뭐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대체.
응?
아 노래방
왜 싫어? 싫은 이유를 말해봐.
너도 피씨방 가기 싫은 이유 뭔데 너는?
나? 음, 게임이 재미가 없어.
노래, <laughs> 노래방은, 노래방은 뭐 달라?
재, 재밌잖아. <laughs> 재미없니, 노래방?
노래방은 여럿이 있어야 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부르고 같이 부르고 하지.
아,
두 명만 있으면 이게 조금.
아.
너 나랑 부르는 노래가 너무 달라. <laughs> 중간이 없잖아, 중간이.
내가 뭐 부르는데? 나 뭐 부르는데? 나도 아이돌 노래 알아.
아이돌 노래 나도 난 아이돌 노래 아는데 부르진 않아 그걸.
어? Home Sweet Home. 빠빠빠빠빠빠 빠빠빰.
뭔지 몰라.
엥? Home Sweet Home을 모른다고?
어, 몰라.
너 아이돌 노래 아는 거 맞아?
나 걸그룹 노래밖에 모르는데?
어, 사건의 지평선.
그분은 아이돌이 아니시긴 해요.
아, 그래?
그분은 솔로 여가수신데요?
아, 그거 뭐지?
집에 보내주세요.
무비.
무비?
비투비 무비.
잘 몰라요.
따따라따따따따딴. 에에에에. 창한다 그래.
날 집에 보내줘.
집 보내주면 뭐 할 건데?
집에 가서 게임하게.
예?
자든가.
어?
자든가 게임하든가 둘 중에 하나 할게. 날 집에 보내.
아, 자던가 게임 하던가.
어. 날 집에 보내줘 빨리. 날, 날 해방시켜줘.
그러면 하토상, 하토상을 가자, 하토상.
이자카야 가지마. 너 술 안 마실 거잖아. 술도 안 마신다는 놈이 왜 자꾸 술집에 가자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
아니면 오뎅 먹든가 진짜.
아, 오뎅은
아니면 롯데리아를 가든가.
롯데리아 가자. 먹방이라도 뽑아야지.
미치겠네. 그래, 그거 하나 찍고 가자 그러면 깔끔하게. 어때?
아, 그건 안 돼. 적어도 지금 이십 분 분량을 뽑을 생각이라서.
<laughs> 개드라이 아니야 이거. 아니 내일 은규랑 만날 때 너도 와.
어, 공주님 보러 가야 된다니까. 응?
지 공주님 보러 간다고 나를 계속 이렇게 붙잡는 이 이기적인 행동. 공주님 보러 가세요 그러면. <laughs> 저를 왜 붙잡고 계신 거예요 대체. 나 왜 나오라 그런 거야 오늘 대체. 우리 피씨방 세 시간 있었냐?
응. Yes. 재밌게 놀았잖아.
그러니까 재밌게 놀았으니까 피씨방 더 가자고.
예?
<laughs> 피씨방을 더 하든가.
피씨방에서 밥을 먹을까?
생각해보니까 그건 왜 안 한 거야?
그러게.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저희 바본가요?
근데 아마 이 시간이면 거기도 안 할걸? 그거?
먹을 거? 주면 되던데?
아니 그게 새벽에 안, 안 하잖아 요리.
몰라?
아이 같이 나오게.
예. 뛰어야 되는데. 뛰면 걷는다.
아 뛰지 마. 그만 뛰어.
저 뛰면 걷는다.
나 다리 아프다고.
저 뛰면 걷는다.
나 만 삼천 거. 그만해.
유튜브 영상을 뽑기 위해선 걷는, 뛰는 게 맞긴 하지만.
그만해 제발. 날 이 이 영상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해줘. 대체 내가 너한테 뭘 잘못한 거야 대체. 대체 내가 뭘 했어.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
네.
아이고.
어?
야, 대체 넌 미안해 안 지켰어.
아. 빨리.
대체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어. 나 빨리 집에 보내줘.
아, 너가 끊어봐.
널 거기다 안 쓰죠.
아, 현타가 굉장히 와요, 지금.
미치겠네.
공주님이 좋아하는 마시마로 인형을 뽑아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응, 안 돼? 응, 만원 탕진.
오천 원 쓰고
심지어 만 원을 써서 이십삼 게임을 한 것도 아니고 천 원씩 천 원씩 천 원씩 써가지고 한 이십일 게임 했냐?
하하. 제가 미치겠어요.
지금 왜 손해를 보면서 게임을 하는 거야 대체?
하지만 공주님이 뽑아주고 싶었어. 아,
결과론적으로 못 받, 못 뽑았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집에 가야겠지? 집에 가서 돈을 아껴야겠지. 삼 초밖에 안 돼.
이거나 타, 이거나 탈까?
하지 마. 이거 네 거 아니잖아.
공주야 미안해. 뽑지 못했어. 뽑지 못했어. 뽑아주고 싶었는데.
경찰차, 경찰차.
저거 타고 집 가라.
응? 에반데?
저거 타고 집 가라.
좋아, 나도 한번 해볼래. 아, 좋아, 나도 한번.
뭐 어떻게 하려고.
나도 이거.
어, 어이, 쉽지 않아. 아하, 지금
만 원 써서 현타 온 김준영의 모습입니다. <laughs>
세로로 모드 하면 안 되지. 아, 영상 감이 없네.
아니, 왜.
감이 없어.
아, 건너자, 건너자.
자, 좌우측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봐줘야 돼요. 아니면은 한 번 훅 갈 수 있기 때문에.
Let's go home.
지금 한 번 훅 가고 싶은 마음이긴 해. 근데 만 원이나 손해봤어.
한 번에 그러니까 왜 만 원 왜 쓰냐고. 내가 하지 말자고 했는데 왜 돈을 써가지고.
그냥 인형 뽑기방에 만 원 버렸어. 아니야, 그래도,
인형 뽑기 사장님은 좋아하셨을 거야. 그치?
그래도 내, 내 마음을 이 영상을 본다면 공주님이 알아주겠지. 난 정말 뽑아주고 싶었어. 미안해. 미안해. 이 만 원으로 맛있는 거나 사줄 거야. 인형 뽑기 이제 진짜 그만해야겠다. 인형 뽑기 최근에 돈 너무 많이 썼어. 항상 휴가 때마다.
아니, 그거 인형 뽑기를 왜 하냐?
차로나 갑시다.
어?
하하. 차로나 갑시다.
집에 가자.
집 가자.
나 집에 보내줘.
그래, 보내줄게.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여기 어디서 봤던 장소인 것 같은데, 여기?
집에 가자 빨리.
이상하다, 익숙하네. 몇 시야?
한 시 오십일 분. 나 집에 가. 집에 가.
얘 집 가자.
피씨방에 갈 거야 안 갈 거야?
얘 집 가는 거 아니었나요, 지금? 너 은규랑 몇 시에 볼 거야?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나가야 돼 집에서. 반에 일어나서 강남.
어디서 보, 어디서 보는데? 예?
그러면 내가 데려다, 아니 뭐, 어, 어, 몇 시까지 가야 된다고?
저기 미아사거리에서, 아, 길음역에서 아홉 시 오십 분에 오기로 했는데.
아 그래? 그럼 못 데려다 주겠네.
준영아, 만 원 안타깝게 됐다.
예? 안 아깝게 됐다고?
만 원 안타깝게 됐다고. <laughs> 안타깝게 됐다고요, 선생님.
그래.
자, 저희는 이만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예? 누구 마음대로 지금. 나 찍는다고 하자마자 바로 꺼버리는 재원씨. 재원아, 잘 가라. 마지막 인사를 하려면 여기 휴가 약간 그런 거 말해줘. 군대에 있는 아이들에게 한마디.
뺑이 쳐라.
여길 보고 더 길게 해줘.
뺑이 쳐라. 나는 집에 간다.
영상 분량 뽑아야지.
아니, 무슨 물려.
오늘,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다 자, 조용히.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요? 피씨방 있을 때 참 재밌게 게임했고요.
예.
<laughs> 아가비. <laughs> 피씨방 재밌었습니다.
어차피 전 안 나오죠. 네. 그리고
인형 뽑기 수고하세요. 만원.
애들한테 진지하게 한마디.
진지하게 뺑이 쳐라.
그래요. 가요. 너 계산 들어가는 뒷모습 보고 끝낼 거야, 영상.
어. 제가
예. 음, 음, 게이. 어우, 게이 녀석. 와, 게이다, 게이. 와, 나, 어, <laughs> 어, 살인마다, 살인.
들려 들려
어, 아, 빨리 가봐. 아, 영상 안 끝나.
들린다고.
영상이 안 끝나, 그럼. 와, 군인 게이다, 군인 게이. 와, 쉽지 않게 생겼다. 재원이랑 갔습니다. 하하, 저 또 혼자네요. 저 이제 뭐 할까요? 일단 집 갔다가 내일 아침 일찍 새벽 뜨기 전쯤 움직여서 수원 넘어가야겠네요. 휴가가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